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일월 첫 주입니다. 이제 한 해를 또 시작하게 되는데요. 올 한 해 우리가 어, 생각하고 또 바라봐야 될 것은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올 한 해를 살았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평생의 목표, 평생의 소망이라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표이고 최대의 소망일 겁니다. 그러나 올 한 해도 또 이러한 소망 가지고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꼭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식지 않도록 여러분들 스스로 노력하고 또 그런 믿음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십이 장에 와서 우리도 어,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한다. 라는 게 이제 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십일 장에 나온 믿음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그리고 우리 앞에 당한 믿음의 경주를 계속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절로 넘어오는 겁니다. 그 이유이자 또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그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첫 번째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분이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사람들은 믿음의 대상을 돈이나 명예나 또는 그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데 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나오고 또 기도를 하는 모든 것들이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부요함을 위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이 히브리서는 그와 같은 내용의 모습은 아닙니다. 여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예수님에 대한 두 가지 칭호를 하고 있습니다만, 먼저 생각할 것은 믿음이 도대체 뭐냐? 히브리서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믿음은 특별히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허다한 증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지녔던 삶 속에서 지녔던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 그것이 히브리서가 나타내고 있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신뢰함을 지니고 있는 것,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것, 고난 속에서 또는 고문 속에서 고통 가운데에서도 위협과 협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가르쳐준 믿음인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이제 완성시켜주는 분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을 우리도 지니고 살아야 되는데요. 철저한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 대한 철저하게 신뢰하면서 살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표현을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믿음의 주라고 하는 표현과 온전케 하시는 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믿음의 대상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먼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믿어야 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처음 전도할 때 이렇게 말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되는 대상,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예수 그분을 믿는 것이 우리에겐 당연한 겁니다. 또 하나는 허다한 <clears throat> 증인들보다 증인들이 믿음을 갖고 걸었지만 이 예수님 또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신 어, 선지자로, 어, 선구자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것도 주라는 표현 속에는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신 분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믿음의 길을 걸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단어가 바로 주라고 하는 단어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에 대한 칭호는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전케 하다라는 표현 속에는 완성자 또는 완전자라는 의미가 이것 어, 들어있는데요. 문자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온전케 한다는 말은 완성자 또는 완전한 자라는 뜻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상생활 가운데서 믿음을 온전히 실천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신뢰를 보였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신 분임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 속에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전케 하신이라는 뜻 안에는 세 가지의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믿음을 우선적으로 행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믿음을 가지고 먼저 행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하나 또 있고, 두 번째는 동시에 믿음을 행함에 있어서 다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탁월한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도 더 뛰어나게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세 번째는 구원자로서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성취하심을 드러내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온전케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행할 뿐만 아니라 남보다 뛰어나게 믿음 생활을 했고, 그러면서 동시에 구원자로서, 구원자의 완성자로서, 구원의 완성자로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온전케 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이제 크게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예수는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입니다. 처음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라고 하는 부분을 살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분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예수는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겁니다. 여기 예수를 바라보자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바라본다는 것은 참된 소망을 예수로 삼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바라본다, 그 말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이다. 진정한 참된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다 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부활의 몸을 입고 훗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예수 믿어서 내가 부자 돼야지, 예수 믿어서 내가 다음에 큰 집을 사야지, 예수 믿어서 내가 엄청난 건강한 사람이 돼야지, 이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아닙니다. 그것은 부차적인 겁니다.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구원에 관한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구원의 완성은 언제냐면 우리가 이 육체가 부활의 몸을 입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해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최후의 목적이잖아요. 그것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예수를 언제나 사모하고 기대하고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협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해도 하나님에 대한 배신을 하지 않는 것은 그와 같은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들은 자기 육체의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고난을 당함으로 내 인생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부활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라는 분이 있고 예수라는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행복한 거고 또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 많습니다. 특히 고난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고 질병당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의 영혼을 멸하시는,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그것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할 수 있다는 사실에 소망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니고 있어야 될 믿음의 모습이고, 이것이 우리가 지니고 있어야 될 소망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만 예수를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라 생명 끝나는 날까지 환경이 어려워도 환경이 좋아도 기쁜 일이 있어도 슬픈 일이 있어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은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핍박과 환난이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때로는 궁핍함도 있었고 괴로움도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힘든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를 바라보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로서 히브리서 십일 장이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고 또 수많은 순교자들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여러분 살아가실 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소망을 갖고 살아가십시오. 우리의 참된 소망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인생을 살아가시고 또 어렵고 힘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예수님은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고난과 고통, 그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성탄절에 예수 왔다고 즐거워하고 신나게 노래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는 죽기 위해서 온 겁니다. 우리를 위해 죽어주기 위해 오셨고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영광을 주고자 한 겁니다. 구원자가 오셨기 때문에 기쁜 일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자가 오셔서 죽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 성탄절에도 새겨야 되고요. 늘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았다. 고난당하고 채찍 맞고 그 십자가의 고통이 있었는데요. 그 고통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냐고. 오히려 그는 그 다음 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있을 그 일 때문에 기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누리게 될 구원받는 수많은 백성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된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고 이해했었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겁니다. 스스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서 자원인 그 길을 걸어서 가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수없이 많은 고문을 당해야 됐고 벌거벗겨지는 수치와 모욕감을 가져야 됐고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조롱하는 무리들 앞에 조롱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가서 십자가에 못이 박히는, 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그리고 피가 점점 흘러가서 창에 <clears throat> 흘러가고 말라져 죽어가는 그 고통의 순간을 예수님은 견뎌야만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결코 괴롭고 저주스러운 죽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속에서 무엇을 보냐면 기쁨의 희망을 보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 통해서 기쁨을 보게 된 겁니다. 왜요? 수많은 이방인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는 보았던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만날 수 있습니다. 괴로운 일을 만날 수 있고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어려운 일을 해야만 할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고통을 당해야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는 누구를 생각하냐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해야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뒤에 구원받는 수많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았고 또 돌아오는 백성들을 보았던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 오늘 나를 조금 괴롭게 하고 조금 힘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그 일 이후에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됩니다. 요셉은 자신이 후에 형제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기 위해서 구덩이에도 빠뜨리고 또 어, 노예로 팔았지만 그때 요셉은 눈물 애고를 하면서 살려달라고 호소했습니다만 형제들은 그를 모면했습니다. 그리고 훗날에 형제들이 다 요셉 앞에 무릎 꿇게 된 날이 왔죠. 그때 요셉은 이렇게 말했어요. 형제들은, 형들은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이곳에 우리 가족과 우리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꿨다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저주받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는 그 죽음이지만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오히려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구원받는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역사를 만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지금 현재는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것을 바꾸어 선을 선으로 바꿔놓으실 그 하나님, 그리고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꿔놓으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십자가 속에서 죽음 속에서 그 즐거움을 바라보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 고난 가운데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부끄럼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을 때는 저주받아 죽음으로 패배자의 모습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완전한 승리자로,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참고 이루신 영원한 승리자이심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앉으셨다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것은 완료 어, 시상후입니다. 이게 완전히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을 나타내주는 단어입니다. 앞으로 예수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는 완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심으로 인해서 이 이루어진 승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승리가 영원하며 완전함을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뭐냐? 앉으셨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구원의 승리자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신 그 구원자가 영원하며 완전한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그리고 구원 사역을 완성시켰음을 나타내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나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살아있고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그 어떤 종교에도 교주가 살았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종교는 없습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죽었다가 살아나셔서 부활의 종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신 분임을 잊으셔는 안 됩니다. 또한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고 계시는 일이 뭐냐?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돌 맞아 죽을 때 예수님은 앉아 계시지 못하고 서 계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고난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보시고 있고 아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